수어 팡!
팡!
오늘 제목은 생일
제목 생일 선물.
원하는 게 뭐가 있어요?
아, 궁금해요.
며칠 전 저의 생일이었습니다.
오, 축하합니다.
축하해요.
남편이 돈봉투, 그리고 두 딸들이 제가 꼭 가지고 싶었던 무선 이어폰,
유행이네.
또 시집 선물로 받았습니다.
좋겠다.
너무 좋았습니다.
어, 부러운데요.
저는 탄생 보석 받고 싶어요. 제는 토파즈예요. 하늘 색깔 받고 싶습니다.
저는 추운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하얀 눈 내리는 걸 구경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하얀 눈 내리는 산을 구경할 수 있는 여행 티켓 티켓.
원해요. 좋죠.
부럽죠?
부럽죠?
조금 좋겠어요.
저는 호텔 럭셔리에서 편안 쉬면서 쓱 즐기고
이것도 부러워요. 너무 럭셔리해요.
그렇지만 가끔은 다른 어떤 것보다 남편이 직접 차려주는 생일상 꼭 받아보고 싶습니다.
제가 남편한테 문자, 내년에 문자 꼭 해드릴게요. 기대!
요리학원 등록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아마 그럴 것 같아요. <laughs>
하지만 나를 축하해주는 가족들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되지 않을까요?
맞아요, 맞아요. 오늘 우리 모두의 생일이에요.
네.
즐기러 준비 갑시다!
네. 네.
Yes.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납시다.
또
만납시다.
꼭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